이 본사이야 특수조경 대표 노치근입니다. 물품번호 673번이 되겠습니다. 수종은 수사해당화고요. 수형은 역시 호키 수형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사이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원경은 약 20점 정도가 됩니다. 수고는 약 3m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3m를 잡은 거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저 위에 도장지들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보기 싫습니다. 지금 전정을 해주면 상당히 이쁘게 나옵니다. 자, 이 나무도 자 밑에서도 외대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가지 밀도가 엄청납니다. 자, 이런 나무들이 꽃이 피었을 때 엄청나죠. 자, 위에 도장지들 제발 좀 잘라 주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 이 시기에 잘라줘야 됩니다. 잘라두게 되면은 상당히 전체적으로 아름다운 수형으로 변모를 할 수가 있는데, 저것이 떠에서 가격이 뭐 더 나가는 것도 아닌데 왜 안 잘라주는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자, 뭐 이랬던 저랬던 뭐 이런 나무들은 매수자들 분께서 제가 보기에는 자, 이쪽이 정면인데요. 상당히 가지 밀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지금 역광에 약간 걸려서 여러분들 잘 보이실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저 위에 뾰족뾰족하게 튀어나온 부분만 잘라준다 그러면은 이 나무 역시도 상당히 아름다운 수사해당화 특수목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역시 뭐니 뭐니 해도 근간지엽이죠. 자, 전체적으로 둘러봐야 됩니다. 저 타짜가리 부분이 제가 조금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부분이 상처가 있나 없나를 잘 살펴봐야 됩니다. 좌우간 수종을 불문하고 저 부분이 상처가 있으면은 작품성은 굉장히 떨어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떨어질까요? 결국은 썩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쪽에서도 가지 밀도가 엄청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사해당화가 가지 밀도가 이렇게 높기가 상당히 힘이 든데요. 역시 저 위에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자, 이 부분에서 전체적으로 제가 보기에는 전정만 해준다 그러면은 상당히 아름다운 수사해당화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무결점의 수사해당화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위에 가지 밀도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자, 보는데도 이런 녀석들이 꽃이 핀다 그러면 엄청나겠죠. 솜사탕 같은 그런 수형으로 변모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이 수사해당 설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